굉장히 유능한 기자였는데 어떻게 정치를 하시게 됐나요?
그분이 뭐 부른다고 하셔서
친박 호위무사 내각이다. 친박 의원 내각제예요.
소위 말하는 수첩 인사, 요번 인사도 보니까 뭐 솔직히 <laughs>
박근혜 정권 만든 국회의원으로서 좀 같이 책임져야 되는 것 아니냐?
아, 통치 스타일을 저는 바꿔야 된다고 좀 생각합니다.
통치가 아니라 좀 정치를 해야 되고 협치를 해야 되고, 박근혜 대통령 취임 이돌 치적 이런 게 뭐가 있나요?
네.
지난 대선에서 박근혜 캠프 대변인 그리고 이제 당 선대위 대변인을 했던 이상일 의원 나오셨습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 취임 이돌 그리고 수도권 민심을 중심으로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원래 그 우리 언론계 동료셨고요. 어떻게 정치를 하시게 됐나요?
기자 때 열심히 했는데 정치를 할 생각은 솔직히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이 년 삼월 한 달 뒤 총선을 앞두고 새누리당 쪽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당, 네, 제일 먼저는 당 선대위 대변인을 좀 해달라고.
어, 음, 비례대표 제일 받으신 거죠? 아, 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살짝 농담조로 워낙에 뭐 당시 비대위원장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셨는데 뭐 그분이 뭐 부른다고 하셔서 제가 농담조로 그러면 저는 뭘 먹고 삽니까?
음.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비례대표를 생각하고 있다고 해서
아, 먹고 사는 방책으로.
<laughs>
<laughs>
<laughs> 그래서 네.
그때 당시에 전화를 누가 온 거예요?
아이고, 그거는 조금 또 우리 저 박근혜 정부가 좀 보안을 강조하다 보니까 <laughs> 저도 좀 보안을 이걸.
아, 그래요? 지금 밝힐 수 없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예.
지금 용인을 당협위원장 맡고 계시죠?
네.
어떻게 용인을하고 어떤 인연이 좀 있으십니까?
솔직히 용인과는 특별한 연고는 없습니다.
거기가 좀 유리한 지역인가 보죠, 여당이?
아, 지금 제가 맡은 지역구는 썩 유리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어, 현역 의원이
지금 현직,
이
누구십니까?
현역 의원 누구죠?
야당 의원인 김민기 의원이라고
아,
김민기
있고요.
김민기
의원이시군요.
이십 대부터 사십 대가 한 육십칠 퍼센트가 되고,
의원이군요.
어, 젊은 편이네요.
예, 우리 대통령께서 이천십이 년 대선 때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 문재인 후보한테 졌습니다.
어, 진됩니까?
어, 쉽지 않은
네.
어,
것이군요.
<laughs>
네.
예.
비례대표한테 좋은 거 안 주잖아요.
아, 그렇군요.
게다가 제가 비례대표 팔 번이라 앞번호인데,
네.
예.
음.
그래서 다만 용인이 인구가 급증하면서 선거구가 하나 더 생길 가능성이 크다고 봤기 때문에 정치부 기자 이십오 년 한 그런 또 <laughs> 네.
네, 예지력으로. 네. 미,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마침 이제 우리 그 당협위원장 맡고 계신 분은 저랑 과거에 중앙일보에서 같이 일했던 분이고, 그분이 이제 시장으로 빠지게 됐습니다.
미래를 내다보고 투자를 하신 거네요. 누구시죠?
정찬민 현 용인시장님인데
예.
네.
그분이 이제 시장 선거 나가게 돼서 자리가 비게 되고 해서 이제 제가 잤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용인이 이제 수도권 민심 바로미터라고 볼 수도 있겠죠. 서울에서 가깝고 설 연휴 직전에 예, 이완구 국무총리 후보자가 이제 국회 본회의 표결에서 통과가 됐고요.
네네. 네.
박근혜 대통령이 사 개 부처 개각을 단행했잖아요.
네네네.
민심은 어떻던가요?
민심 솔직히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예, 뭐 우리 여당에 대해서 특히 안 좋고요.
어,
뭐 우리 정치권 전반에 대한 이 불신과 불만이 굉장히 크고, 네.
자, 이제 그 중에서도 이완구 총리 후보자에 대해서 이제 국민 전반의 여론은 안 좋았단 말이에요.
아, 네.
그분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이완구 총리 후보자에 대해서 또 실망한 그런 민심이 꽤 있었습니다.
음.
또 본인이 사실은 본인 생각과 좀 다르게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언론에 대한 그런 말씀 이런 것들이 그 민심을 좀 나쁘게 한 요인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일 의원님은 이완구 총리가 그렇게 그 일종의 동료 의원이었는데요.
네. 네네.
그렇게 좀 문제가 많은 사람인 줄 미리 좀 아셨습니까? 모르셨어요?
저는 전혀 몰랐고 이완구 총리는 굉장히 정치력을 발휘를 많이 하셨어요. 원내대표 때.
네.
제가 만난 여러 야당 의원님들도 우리 원내대표가 맨날 밀린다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그리고 세월호 이 참사 국면, 이 어려운 국면 때 이제 그 원내대표를 맡았고요.
네, 양보도 많이 했죠. 그렇죠.
그다음 지방선거 치르고 했지 않습니까? 지방선거 때는 비상대책위원장, 당대표 역할을 했는데 선거도 뭐 저희가 좋은, 생각보다 좋은 성적을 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본인이 늘, 아, 내가 중학교 때 뭐 이렇게 엑스레이 사진도 있고 말씀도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뭐 검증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사실은 생각을
네, 잘 모르셨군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정치력과 살아온 이력의 괴리가 청문회를 통해서 이제 나타났던
했었습니다. 네.
네, 드러난 거죠.
건데요. 어쨌든 새누리당에서 한 일곱 표 안팎의 이탈표 제외하고는 대다수가 이제 찬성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인심과 당심의 괴리가 있었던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그 특별한 좀 국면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세 번째 낙마, 사실은 김영준 전 총리 후보자까지 하면 네
그렇죠.
네 번째가
번째 낙마인데 줄 이은 세 번째 낙마까지 가기에는 참 저희가 전국 국정운영 책임을 맡은 여당으로서는 큰 정치적 상처를 입을 거라는 생각을 많은 의원들이 했기 때문에, 물론 이탈표가 좀 있었지만 국민 여러분께는 뭐 어떤 면에서 좀 송구스럽게 생각하지만, 또 이완구 총리도 우리가 이제 인준안 처리했을 때 굉장히 낮은 자세로 국민 여러분께 송구하다는 말씀을 하고 앞으로는 성과로 보여드리는 수밖에
이, 이 정부 들어서 네 번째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새누리당 의원들도 꼭 이완구 총리가 좋아서 이분이 훌륭한 총리감이라서 찬성했다, 이거, 이거는 아니란 얘기네요.
없겠죠. 네. 이분이 인격적으로나 아, 하는 그동안 해온 어떤 일로서는 저희들이 굉장히 평가를 하죠.
예.
예, 인격적으로 그랬고, 그러나 이제 저희들이 이제 실망했고 국민들이 많이 좀, 좀, 예? 낙심했던 거는 이제 이분의 어떤 발언이나 병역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답답했던 건 준비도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왜냐, 일 차 신검을 어디서 받았는지는 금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그는 뭐 이완구 총리 본인도 좀 소홀하셨던 것 같고, 밑에서
음, 그렇죠.
결과적으로 이제 거짓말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예, 예.
준비해 준 분들도 뭐 예, 조금 그런 것들이 이제 파장이 커졌다고 봅니다.
네, 어쨌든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이완구 총리 카드를 회심 카드로 꺼내들었는데 그 카드가 퇴색하고 말았단 말이에요.
원래는 대선 주자급이라고 막 그랬었는데요.
그러니까요. 이완구 대망론까지 나오고 그랬었는데.
뭐 충청, 충청도 민심이 뭐, 야, 우리도 드디어 대통령 후보 한 사람 가지나 보다 했는데.
예.
저는 아직도 그 대선 주자로서의 가능성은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물론 많은 상처를 입으셨는데 이분이 총리를 만약에 잘하신다.
어.
사실 우리나라에서 총리 잘하기는 <laughs> 솔직히 어렵지만 그러나 잘하실 경우에는 충청권 주자로 다시 한번 자리매김할 수
쉽지 않죠. 예.
근데 군내 안 가셨는데 괜찮은가요?
있지 않을까. 군대 안 가신 뭐 이명박 전 대통령님, 어, 네.
우리나라 유권자들 정서에, 물론 그렇긴 하죠. 그런데 누가 봐도 명백한 가기 어려운 사유로 안 갔으면 모르겠는데 이분이 또 틀은 굉장히 뭐 장군님처럼 아주 잘생기셨는데 <laughs> 저는 군에 안 가신지 몰랐었어요.
예, 예, 예.
이번에 군에 안 가셨다고 그래서 어, 어디 뭐 특별히 불편하실 거 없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도 했는데 말이죠.
네.
근데 군에 안 갈 정도로 이렇게 신체적 결함이 있었는데 이제 경찰도 이제 그 상당히 완력이 필요한데 <laughs> 경찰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좀 설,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그렇죠. 경찰, 경찰 경무관까지 하시고.
원래는, 원래는 행정고시 하시다가
있었죠.
예.
그랬죠. 예.
<clears throat> 이제 기-, 경제기획원에 계시다가 이제 옮기셨죠.
예. 박근혜 대통령이 인적 쇄신 카드가 많이 퇴색해서 청와대 후임 비서실장, 아, 뭐 오늘 내일 인선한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그래요.
네. 네, 네.
후임으로 이제 정치부 기자 시절에 유능한 그 여러 가지 <laughs> 해설 기자들을 쓰고 그랬는데, 예, 어떤 사람이 될 것 같아요?
예, 예지력을 좀 발휘해 주시죠. 어떤 스타일의 사람이 될 것 같다.
후임 비서실장.
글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모르겠습니다. 뭐 어떤 신문은 이제는 힘 빠진 비서실장 뭐 <laughs> 이런 이야기도 나오던데 그 비서실장 역할은 뭐 너무나 중요한데 뭐
힘 빠진 비서실장. 네.
예.
두말할 이유가 없는데 저는 정답은 나와 있다고 봐요. 진짜 국민과 소통을 하고 최대한 소통은 노력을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대통령께 들은 민심 그대로 가감없이 전달하는 그런 스타일.
음.
그 다음 당뿐 아니고 저희 여당뿐 아니고 의회와 굉장히 소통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고 봐요.
예.
왜냐하면 모든 입법은 의회에서 이루어지는데 그러려면 야당과 수시로 만나야 되겠죠. 저는 가끔은 청와대 비서실장이나 정무수석이 야당 최고위원회의 같은데 직접 가서 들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네, 뭐 좋은, 좋은 아이디어.
예.
그럴 수 있죠.
야당 목소리 중에 합리적인 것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영할 수 있는 거 충분히 반영할 수 있고.
네, 그러니까 종합을 해보면 현재 김기춘 비서실장과 좀 다른 역할과 다른 롤을 부여받는 비서실장이 필요하다 이 말씀인가요?
네, 뭐 김기춘 비서실장께서는 뭐 대통령도 말씀하셨지만 사심 없이 보좌하려고 노력했다. 저는 뭐 그 말씀은 저도 이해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국민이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런 거고, 또 뭐 굉장히 노력은 하신 거로 인정하지만 또 아쉬운 대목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역시 우리 대통령에 대해서는 지금 국민들은 아, 소통을 좀 못하시는 거 아닌가.
예.
나는 열심히 하니까 내 방향에 옳으니 따라와라.
그렇죠.
이런 좀, 예, 통치 스타일인데 지금 서로 이 대화를 해가면서 이 서로 예민하게 뭐 반응을 주고받으면서 이 어떤 이 협치하는 모습, 이런 모습을 국민들이 좀 원하는 거 아닌가.
나를 따르라 리더십이죠, 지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원하는 방향에 맞는 스타일의 비서실장이 나와야 되겠죠.
음.
근데 그게 말이죠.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설 연휴 때 김종필 전, 전 총리 부인께서 돌아가셨는데 그 자리에 이제 가서 뭐 이완구 국무총리라든가 이런 분들이 이제 김종필 전 총리한테 물어봤을 때 무슨 뭐 민심을 제대로 전달하고 직언을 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네, 네. 네.
대통령은 굉장히 외로운 자리니까 무조건 잘 모셔라. 이런 취지로 이제 김종필 전 총리가 그렇게 얘기해.
네. 그렇죠. 여성 대통령은 또 섬세한 분이라 뭐 이런 말씀도 하셨죠.
그런데 그렇게 높은 자리에 계신 분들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일반 민심들은 좀 민심을 제대로 전달하고 소통도 좀 하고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그분들 세계에서는 아니 무조건 대통령 잘 모셔야 된다 이런 것 같은데요.
예. 제이피는 영원한 이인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 이인자는 권위주의 시절의 이인자였습니다.
네.
예.
음.
저는 지금 시대에는 다른 것 같아요.
뭐.
제가 일본에 가서 나카소네 전 총리한테 물었습니다.
음.
정치인의 자세는 어때야 되느냐고 물었더니 국민을 이끈다가 아니고 국민과 함께 걷는다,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분 나이 아흔여섯 살인데 그분도 그런 말씀하는데 지금 이십일 세기 디지털 시대에 이제는 뭐 날 따라하라 이건 안 통한다고 생각하고요.
음.
진짜 국민들과 서로 소통을 잘하면서 가야 되는 거고 비서실장이 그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대통령 심기를 건드리지 말라 이 말씀인데 어떨 때는 지금 민심이 이렇게 막 나, 나빠지고 있는데 대통령이 그 민심과 유리돼 있다고 생각할 때는 좀 심기를, 물론 제가 그 자리에 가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laughs> 지금으로서 대통령 가끔은 뭐 심기에 좀 거슬린 말씀도 뭐 가감없이 드리는 게 맞다.
네. 해야 된다. 뭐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 제이피는 이제 특유의 이인자 처세술의 달인 아닙니까?
네, 네,
이제 제이피의 방식이고
그래서 이제, 어, 대통령 최고 권력자에 대해서는 직언을 하긴 하되 밖으로 자랑하지 말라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예, 예, 네,
뭐 그런
그렇게,
네, 그렇죠.
걸 텐데.
뭐 그렇게 새겨들으면 되겠죠.
네, 네.
예, 예, 예.
박근혜 대통령 취임 이 년에 대한 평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잘했다는 평가는 한 군데도 없는 것 같습니다. 설 연휴 직전에 나온 경실련의 평가가 가장 상세한 편입니다. 정책 전문가 삼백 명이 매우 잘했다 오 점부터 매우 잘못했다 일 점까지 점수를 주도록 했는데 평균이 일 점 팔 점, 비학점이 나왔습니다. 매우 잘못했다와 잘못했다를 합치면 팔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일 년 전에 부정적 평가 육십 퍼센트에서 크게 늘어난 것입니다. 무엇을 잘못한 것일까요? 정책 전문가들은 잘못한 정책 일 순위로 경제민주화를 꼽았습니다. 경제적 약자 보호, 기업 지배구조 개선, 금산분리 강화 이런 것들을 했어야 하는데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경제민주화를 약속하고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들어선 뒤 중산층과 서민들 먹고 살기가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독단적인 국정운영, 편중인사, 불통 이런 것은 사실 스타일의 문제입니다. 국정을 독단적으로 운영해도 편중인사를 해도 그리고 소통을 하지 않더라도 중산층과 서민이 먹고 살기가 좀 나아졌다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지금처럼 나빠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대통령은 결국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책임지는 정치인입니다. 이제 남은 삼 년 동안 중산층과 서민들 먹고 살기가 좀 나아질 수 있을까요? 가능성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부자들의 이익을 지키는 기득권 세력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아니, 그 위에 올라타서 뭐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자신이 기득권 세력의 수호자 노릇을 하면서도 그 사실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좋을까요? 앞으로 삼 년 아득하기만 합니다.
인사 얘기로 돌아가면은 박근혜 정부 참 인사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뭐 장관들도 많이 낙마도 하고 총리도 세 명이나 낙마하고 그랬는데 이게 대통령의 인사 스타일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인재 풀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뭐 공직자에서도 인사, 우리 한겨레 신문 오늘 보면은 공직자들도 인사가 제일 문제다 이렇게 꼽았더라고요.
예, 예. 인사 폭은 뭐 쓰는 분에 따라서 폭이 뭐 좁아질 수도 있고 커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소위 말하는 수첩 인사 뭐 많은 지적을 받았는데 좀 탈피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나 요번 인사도 보니까 뭐 솔직히 <laughs> 그런 탈피하는 모습은 뭐 보여주질 못했고 좀 네,
이번에 사개부처 개각이 있었는데 지금 친박 의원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지금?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토탈 총리까지 포함하면 여섯 분의 우리
여섯 명이죠.
예.
의원님들이 계신데 내각의 삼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 이런 뭐 의원 내각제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사실은 널리 찾으면 좋은 분들 얼마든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제 의원 내각제 좋은데 그중에서 친박 의원 내각제예요. 대부분이 친박 의원들로 돼 있고 특히 이제 총리, 그다음에 국무 부총리 두 명이 전부 다 이제 친박 황우여, 최경환, 이완구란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좀
저는 국회의원 장관 쓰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괜찮아요. 그 자체를.
정치, 정치인들이 누구보다 장관을 좀 잘할 수 있다고 보는데 어떤 그 장관을 하는 분들의 스타일을 보면 대체로 대통령한테 순종적일 것 같은 이런 분들만 쓰시는 게 좀 문제가 있는 것 아닌가.
음. 그렇죠. 대체로 이제 비서실장을 했어도 굉장히 이제 순종적이고 잘 따랐던 사람들 위주로 쓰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뭐 쓴소리를 한다든가 뭔가 좀 자기 목소리를 낼 만한 사람들은 대체로 입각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예.
이게 이 프로그램이 돌직구니까 그냥 여쭤볼게요. 이상일 의원도 한때 그 박근혜 대통령하고 굉장히 사이도 좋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별로 그렇게 안 친하신 것 같은 느낌이 그래요. 이렇게 제삼자적 시각으로 볼 때 뭔가 좀 너무 이렇게 저 직언을 하다가 혹시 좀 이렇게 미운 털 박히신 건 아닌가요?
그러니까 뭐 저, 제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뭐 저는 뭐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린 경우가 꽤 있었고요.
네. 네.
뭐 그것 때문에 멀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뭐 제가 받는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사실 뭐 대통령께서 뭐, 뭐 하여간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렇게 직언을 하면 저 별로 안 좋아하십니까, 대통령이?
저는 사실 레이저 뭐 눈빛을 맞아본 적은 없는데요. 그러니까 그 말씀 잘 드리면 굉장히 정치를 십오 년을 하셨잖아요.
네.
아니, 이제 대통령 되시기 전에 벌써 십오 년
예, 예,
음, 오래 했죠.
하셨고 또 그 굉장히 제가 보면 그 굉장히 이성적인 분이에요.
네. 다선 국회의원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이 드린 말씀이 상당히 합리적이고 타당하면 본인이, 본인이 열심히 적으시잖아요.
네.
적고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 제가 예를 하나 들자면 <clears throat> 어, 이분에 대해서는 계실 때 직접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음. 그 우리가 최경환 총괄본부장 시절, 대선 캠프 시절에 대통령 후보가 되시고 나면 첫 번째 뭘 해야 될까 토론할 때 제가 봉하마을 가야 된다고 아이디어 냈던 사람인데요.
네.
처음에는 뭐 다 말도 안 된다고 그랬는데 한번 올려봅시다 해가지고 올렸더니 채택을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 있거든요.
갔죠. 네. 네.
그 밖에 사례도 꽤 있고 한데 순종적인 표현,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순종적인 장관 하니까 들으면 나쁜 표현으로 보이잖아요.
음.
<laughs> 국민들
예, 예.
음, 그렇죠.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반골적인 장관이 좋냐? 꼭 그거는 아니고.
네, 제 목소리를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예, 그렇죠.
가진 장관. 예.
그래서 예, 예.
직언을 할 수 있는 장관 이런 거죠.
뭐 대통령과는 호흡을 잘 맞춰야 되니까 어쩔 때는 뭐 순종하는 입장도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 물론입니다. 예.
그러나 그 중심을 잘 잡고 그 옳은 정책 방향 또 옳은 민심을 대통령과 뭐 말씀드리고 또 뭐 다 대통령 사인을 받아서 또
예.
예, 그렇죠.
집행할 수 있는 이런, 그러니까 서로 교감하고 소통하는 능력을 잘 가진 장관. 그러면서 제 목소리 내는.
역량, 역량, 역량이 문제라는 거지, 순종적인 태도가 문제는 아니다.
네.
지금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결국 신문 같은 데서 이제 친박 호위무사 내각이다 이런 표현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집권 삼 년 차에 들어서 박 대통령이 왜 이렇게 그런 의원 입각을 많이 시켰을까? 어떻게 평가를 하세요? 왜 그랬을까? 궁금하긴 해요.
이제 아무래도 대통령도 지금 일, 이 년 지나고 삼 년 또 내년에 총선이 있고 내후년 대선이 있고 올해가 일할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이분이 그래도 뭐 그래도 아무래도 사람을 쓰다 보면 좀 그 믿고 맡길 수 있는 분 그런 생각을 할 수
예.
음, 물론이죠.
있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고 정치인들이 뭐 장관 되는 건 그다지 나쁘지 않다고 말씀하신 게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국회에서 이제 많은 의정활동을 하다 보면 구-, 국회의원들은 본질적으로 국민들 민심에 예민하게 반응하게 돼 있고, 또 자기가 맡은 의정활동을 입법활동, 의정활동 하다 보면 굉장히 전문성을 나름대로 갖게 되면서 국회의원들이 정치력을 발휘할 이게 많아요.
예, 여론에 민감하죠. 예.
그리고 관료주의가 답답한 게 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관료주의는 제때제때 움직여주질 않아요. 알아서 움직여주질 않아요. 정치인들이 여러 번 뭐라고 이제 압박을 하거나 해야 움직여지고, 그러다 보니까 성과를 내기 위해서 그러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이해해 줄 수 있는 측면이 있다 그런 얘기네.
예, 뭐, 예, 정치인 입각 자체는 저도 긍정적으로
네.
네.
봅니다. 다만 이제 그 정치인 중에서도 친박, 그 중에서도 약간의 그 직언보다는 굉장히 이제 순종적인 스타일, 그걸 자체에 대해서 조금 더 아쉬움을 나타내는 거죠.
네.
어쨌든요, 이월 이십오일 이제 박근혜 대통령 취임 이돌입니다. 가장 큰 치적, 이런 게 뭐가 있나요? <laughs>
제가 이런 평가를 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외교적으로는 지평을 꽤 넓혔다고 생각합니다.
예.
일단 뭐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나라가 뭐 중국을 비롯해서 뭐 캐나다, 뉴질랜드, 호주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 지평을 상당히 넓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한미 관계는 뭐, 뭐 모든 대통령들이 뭐 강조를 했던 것이지만, 뭐 방위비 분담금 문제나 원자력 협정 개정 문제나 이런 걸 잘 마무리해가고 있는 거로 보고요. 한중 관계는 뭐 사실은 일본에서는 굉장히 불만의 목소리가 나올 정도로 사실 굉장히 한중 관계는 뭐 좋아진 상황이고, 또 양국 간의 교류 협력 진짜 활발해졌고요.
좋은 표현이죠. 네.
규제 개혁도 뭐 만족할 만하다고 평가를 뭐 많은 분들이 하지는 않는 것 같지만, 그래도 규제 개혁에 쭉 해왔기 때문에 또 성과도 있거든요.
네.
예컨대 뭐 천송이 코트인가 뭐 그런 걸로 대변되는 공인인증서 문제랄까, 이래서 뭐 그 성과가 있긴 있죠. 그런데 그 국민이 어떻게 체감하느냐가 중요하죠.
네. 뭐, 어쨌든 뭐, 평가들이 좀 다를 수는 있는데요.
네.
어쨌든 눈에 딱 띄는 어떤 뭐 남북 정상회담이라든가 뭐 어떤 그런 딱 굵은 줄, 딱 그런 게 조금 미흡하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들어요.
네.
아무튼요.
근데 이제 뭐 남북 정상회담은 사실은 대통령이 또 북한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일관성 있는 원칙을 보여주고 있다고 봅니다.
뭐, 예.
그러니까 개성공단 폐쇄됐던 것도 풀고, 근데 정상회담을 꼭 해야 되는 게 능사인가라는 거는 뭐 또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요. 물론 뭐 필요성을 지금 서로 인식은 하는 사람들도 꽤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성과 뭐 그것도 중요하지만 환경적으로 정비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거를 이제 우리가 새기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임석규 기자 질문의 취지는 이 년 됐는데 뭐 별로 잘하는 것 같지도 않고 국민들 평가도 나쁜데 박근혜 정권 만든 국회의원으로서 좀 같이 책임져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예.
아유, 네.
삼 년 차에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후반대까지 추락한 대통령이 없어요, 역대.
네네네.
삼 년 차에는 대부분이 뭐 그래도 추락했다고 하면 삼십 대 중반 넘어가고 그랬어요.
네. 네.
근데 삼 년 차 평균 지지율도 제일 낮아요.
네.
그런 걸 보면은 어쨌든 지표상으로는 썩 그렇게 훌륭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네.
아무튼 왜, 왜 이렇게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걸로 나타나는 걸까요? 뭔가 좀 국정도 잘 안 돌아가고 경제도 안 좋고 핵심적인 원인이 뭘까요?
아, 그러니까 뭐 이제 결국은 이제 제가 보기에는 성과는 분야별로 뭐 조금씩 다
뭐 그렇습니다.
예.
예.
따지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국민들이 보기에 지금 뭐 저도 이번 설민신 겪었지만 평가가 박한 까닭은 결국은 국민들 인, 인상이 아, 뭐 이 년 뭘 했을까 이런 거죠.
음.
그 다음에 아, 대통령 잘하실 줄 알았는데 조금,
그렇죠. 실망감.
음.
네.
어, 이런 게 있는데, 이제 거기서 오는 건 인사 실패가 굉장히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 인사 실패 요인들을 쭉 이렇게 살펴보자면 대통령께서 좀 소통 노력이 부족했던 건 뭐 저는 틀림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통치 스타일을 저는 바꿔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 나 저 보고서 들고 저 퇴근해서 잠도 뭐 잘 안 주무시고 보고서도 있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이 열심히 하겠다라는 그 진정성을 의심하는 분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하고 계신데 뭐 성과 안 나 본인도 답답해 하실지 모르지만 내가 열심히 하고 내 방향이 옳으니 나를 따라와라, 이 방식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예,
같이 가는 거죠. 정권이라는 게. 예.
통치 스타일이란 말 자체가 조금 이상해요.
우리 뭐 물론 통치라는 표현 자체가 또 그렇죠.
왜냐면 옛날에 이제 그 옛날식의 방식, 통치가 아니라 좀 정치를 해야 되고 협치를 해야 되고 소통을 해야 되는데 청와대 성채 안에서 그냥 보고서만 있는 게 통치가 안 되거든요.
그런데 예, 네, 네. 근데 사실은 청와대 가시면 다른 대통령들도 왜 여의도와 자꾸 멀리 하려고 하는지.
그런 부분 좀 아쉬워요.
그런데 결국은 여의도와 이 긴밀하게 저기를 해야 되고, 또 한편으로 저는 제가 언론인 출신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언론과 소통도 중요합니다.
그 풍수지리가 안 좋아서 그렇다는 얘기도 있죠.
예.
언론인들은 그래도 제삼자에서 삼자잖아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냉철하게 보려고 하거든요. 물론 언론사 성향도 있고 하지만 두루두루 많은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거기서 배울 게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기본적으로는 그렇죠. 예.
혹시 대통령 중심제라는 권력구조 자체의 문제는 아닐까요?
그런 측면도 있을 수는 있죠. 특히 단임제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사 년 중임이면 또 다시 한번 선거를 치러야 되니까. 그런데 뭐 그런 측면도 있다고는 보는데요. 문제는 어, 맘먹기에 달린, 달린 것 같아요. 정치라는 건 저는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저희 여당을 보면 너무 답답한 게 많아요. 왜냐?
영남 출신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공천 뭐 편안하게 주로 현역 중심 많이 받아왔으니까 그러니까 선수가 거저 올라간다고 어떤 면에서 영남 출신 의원들 지금 중진이라고 하지만 수도권에서 만약에 지역구 가졌다면 제가 보기엔 자기 선수 절반, 절반은 깎아야 될 겁니다.
전부 낙선이죠, 뭐. 네.
근데 이분들이 중진이 돼, 돼가지고 당의 주요 당직을 받아가지고 당론을 결정하는데 뭐 사실은 우리 수도권 쪽에서 보면 답답하고 또 호남 쪽에서 보면 답답하죠.
그렇습니다. 음. 음.
예.
마찬가지로 야당도 영남 쪽에서 보면 답답할 거예요.
내년 총선에 이제 당협위원장 맡으셨으니까 나올 가능성이 큰데요. 이길 수 있어요, 지금?
사실은 뭐 열심히 해야죠. 뭐 저는 칠, 팔 개월 동안 제가 할 수 있는 건 제 고향도 아니고 일로 승부를 걸어야 되겠다 해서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일을 많이 해서 저는 비교적 괜찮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대통령 지지율은 낮은데 당 지지율은 높단 말이에요.
아직까지는. 네. 그게 걱정이죠. 네.
그게 어떻게 지금 현장에서는 체감이 됩니까?
당, 당 지지율도 조금씩은 지금 뭐 좁혀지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네, 좀 많이 무너졌죠.
예.
이번에 설 때 이십 대 대학생, 대학원생 열다섯 명과 삼십 대 청년 다섯 명과 두 차례 나눠서 이제 간담회를 했거든요.
예.
네.
근데 제가 물어봤어요. 삼십 대 청년들한테 물어봤어요. 다섯 명. 굉장히 우리 당한테 불만이 많아요. 청와대에 대해 불만이 많아요. 근데 뭐 그분들 이야기 오늘 뭐 어떤 신문에 썼지만 물어봤어요. 당장 오늘 총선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당이 이길 걸로 보느냐?
음.
다섯 명 모두 새누리당이래요. 왜 그러느냐면 야당에 대해서는 믿음, 믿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쪽 입장에서. 왜냐, 이 야당이 이 나라를 제대로 운영할 수 있을까?
네. 신뢰를 못 주고 있다는 얘기죠.
이런 면에서
네.
대한야당으로서의 그 신뢰도가 좀, 네.
미덥지, 그러니까 아직은 상대적으로 못한 거예요. 그래서 야당도 제가 보기에는 그 점을 야당이 극복을 하면 야당이 저희 이길 수 있을 거고 아마 정권을 잡을 수 있을 텐데, 그러니까 과연 청년의 일자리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
물론이죠. 예. 음.
그런 측면에서 어느 당이 나을까? 그래도 새누리당이 좀 낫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경제를 제대로 살릴 수 있을까라는 문제.
음.
물론 좀 더 야당이 서민들을 잘 보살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틀림없이 하고 있어요. 우리 당보다. 그게 우리 당의 문제입니다. 우리 당이 좀 많이 하게 왔기 때문에 예, 그런 면도 있고 또 우리가 굉장히 이지고잉 하는 게 많아요.
음, 뭐 부자정당으로 알려져 있죠. 네.
그리고 지금 대통령께서 중산층 복원하겠다고 그랬는데 중산층 줄어들고 있어요. 여기에 우리 당은 심각성을 느껴야 됩니다.
네.
청와대도 그렇고. 중산층을 우리가 제대로만 복원한다면 우리는 아마 선거 환경은 훨씬 좋아지죠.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낮고 새누리당 지지율은 높고 이런 상황에서 대선에 대해서는
너무 멀리 남은 거라 전망은 뭐 쉽진 않지만, 예, 저희 당이 굉장히 어려운 환경에서 선거를 치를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년, 이 년 이상 남았죠?
첫째는 뭐 선거 환경이 지금 대통령이 이제 사실상 레임덕이 온 상황에서 선거를 치를 가능성이 크고, 물론 저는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이제 삼 년차 지지율이 역대 최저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좀 반등할 수 있는 충분한 역량을 갖고 계시다고 봐요. 정치적 브랜드 파워는 굉장히 막강하기 때문에 그런 파워를 활용하는 쪽으로 만약에 정치를 한다면, 그런데 뭐 어찌됐든 일반론으로 말할 때 그 뭐 임기 오 년 차니까 뭐 지지율이 또 많이 떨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대선 주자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압도적인 주자가 없어요.
음, 예.
옛날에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이런 주자가 없습니다.
없죠, 지금.
후보가 좀 약한
그래서
음, 후보가 좀
편이죠. 네.
약해요, 지금. 그런, 예, 그런데 뭐 이분들이 이제 얼마, 어떻게 자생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는 뭐 본인의 실력에 다른 거고, 또 그러다 보니까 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영입론이다 별의별 게 다 나오는데, 야당은 지금 뭐 이번에 지난 경선을 통해서 문재인 지금 대표가 뭐 상당히 자리를 이제
약하죠. 예, 전반적으로 보면. 알겠습니다.
예.
잡았죠.
아무튼 이천십칠 년이면 이제 이 년하고도 한참 더 남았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안정된 선진국이 한 열 배쯤 계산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십 년 뒤의 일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흔히 이제 인사가 만사라고 하죠. 근데 이제 인사를 잘못하면 모든 걸 망치는 망사가 되고 맙니다.
네.
집권 이제 삼 년 차를 맞고 취임 이 도를 맞는 박근혜 대통령이 다른 건 몰라도 인사 하나만은 좀 다른 궤도, 지금까지 해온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좀 바꿨으면 하는 바람을 하면서 오늘 돌직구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